첫 회사는 08년도에 KT, 그 다음에는 샤넬 코리아로 이직, 그다음에 로레알에서 이제 근무를 하다가 어뮤즈 브랜드에는 2019년에 조인을 했고,
지금의 어뮤즈가 아니었을 거잖아요. 근데 어떻게 그런 배포가 크달까?
좋은 브랜드를 능력이 될 수 있을 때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.
제가 뭐 하나 컨펌 받아도 될까요?
네.
선배님께?
아유.
예. 아, 왜냐면 저 갑자기 몸 close.
<laughs> 실패하기 너무 쉽죠.
<laughs>
네. 화장품 너무 어렵습니다. <laughs>
<laughs> 맞는 것 같아요. 여러분, 월급쟁이로서 어떻게 자신의 자리에서 남들에게 가지 않은 새로운 행보를 가고 만들어낼 수 있을지 다들 고민하시잖아요. 진짜 이분은 딱 지금 카메라 비친 순간 어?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K-뷰티의 최전선에서 글로벌 무대를 쥐고 뒤흔들고 계신 어뮤즈의 이승민 대표님 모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어뮤즈 브랜드 대표 맡고 있는 이승민이라고 합니다.
대표님은 제가 좀 이력을 들어보니까 정확히는 어뮤즈의 founder가 아니셨는데 founder를 능가하는 정도의 founder 같은 아우라를 막 하시면서 어뮤즈를 운영하셨어요. 어뮤즈하고는 어떻게 인연이 되신 거예요?
얘기하자면 너무 긴데, 첫 회사는 08년도에 KT 통신사로 시작을 했었고, 그 다음에는 샤넬 코리아로 이직을 했다가 그다음에 로레알에서 이제 근무를 하다가 어뮤즈 브랜드에는 2019년에 조인을 했고 거의 초창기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됐고요.
로레알에 계셨어요?
네.
로레알은 제가 알기로 굉장히 센데? <laughs> 제가 들었을 때 로레알에서 그 브랜드 담당자들끼리의 텐션이랄까? 서로 매출도 해야 되고 마케팅도 더 이거 해야 되고 굉장한 이런 경쟁 그런 분위기도 들었고.
로레알은 워낙 분위기가 많이 치열하기도 하고 워낙 글로벌 기업이다 보니까 사실 배우는 것도 많고요.
그러니까요. 어떻게 보면 거기서 트레이닝이 굉장히 단단하게 된 거 아니에요?
그 당시에는 몰랐었는데 막 치열하게 일했던 경험들이 지나고 보니 분위기라든지 좋은 기억들이 더 남기는 하더라고요. 또 지금까지도 많은 도움 주시는 것도 로레알 사람들이기도 하고 너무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났던 것 같아요.
그러다가 갑자기 어뮤즈예요. 근데 지금의 어뮤즈가 아니었을 거잖아요.
네네네. 지금의 어뮤즈는 아니었고,
네. 근데 어떻게 그런 배포가 크달까? <laughs> 약간 배짱이 있으시달까?
그 당시에 이제 제 주변 사람들이나 이제 회사 분들이나 색다르다고 생각을 했었죠.
그런. 예.
왜냐면 이제 잘 가고 있었고 워낙 로레알 안에서도 다양한 많은 기회들을 저한테 또 주셨어서 잘 다니고 있었었는데, 그 당시에도 더 작고 인디 같은 K-뷰티 브랜드에 간다고 하니까 오죽하면 누군가 저한테 교환학생 보낸다라는 표현도 <laughs> 썼을 만큼 언젠가 다 돌아올 것이다 했었었는데, 그때 당시에 막 시장이 변하고 소비자가 바뀌는 시기였는데 너무 한 분야에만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으로 경험을 넓히고자 이제 어뮤즈로 조인을 했던 거고, 다른 정말 하나의 목표는 좋은 브랜드를 능력이 될 수 있을 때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좀 개인적인 또 생각도 있었던 것 같아요.
아. 다 독가라고.
네.
근데 궁금한 게 대표님은 뷰티 시장, 코스메틱에 관심이 원래 많으셨어요?
사실은 화장품 자체에 관심이 있었다라기보다는 브랜드에 관심이 되게 많았어요. 아직도 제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이 기억을 하는 거는 맨날 잡지 보고 있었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거든요. 그 당시에 트렌드에 관심이 어릴 적부터 되게 많았던 것 같고, 트렌드? 그러니까 막 뭐가 유행이지? 막 이런 거를 되게 관심 있게 보는 되게 공부 열심히 하는 학생이었던 것 같고, 트렌드에 대한 관심이 내재해 있는데 이제 받던 교육은 FM이다 보니까 정석의 길을 그냥 가다가 이제 업으로 이게 좀 발현이 됐다는 게 그냥 제 생각이에요.
네. 맞다. 저는 공부를 안 했고 <laughs> 대표님은 공부를 정말 잘하셨지. 내가 깜빡했네, 내가.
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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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<laughs> 어뮤즈에 대해서 좀 재밌게 봤던 게 콜라보레이션인데,
네. 이제 콜라보 같은 경우는 가이드도 사실 빡세고 사실 하나하나 컨펌을 받아야 되거든요.
그렇죠?
그래서 burden이기는 하나 이제 그걸 또 거치면 좋은 결과가, 예.
결과가 기다리고 있고, 파트너를 선별할 때 어뮤즈만의 기준이랄까요?
저희는 뭐 이 캐릭터가 유명하다고, 이 캐릭터가 뭐 예쁘다고 하지는 않고요. 저희 브랜드에 추구하는 이미지, 페르소나와 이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성격이 잘 맞아서 시너지가 나야지 또 소비자들도 시장도 알아봐 줄 것이라는 생각이 있는데, 키티 같은 경우는 만인의 친구라는 키워드가 있어요. 정말 어뮤즈만의 밝음? 이런 것과 굉장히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해서 두 번이나 했었고, 또 마이멜로디 쿠로미 넷플릭스 콜라보 에디션이 있어서 9월 초에 런칭을 하는데
아니, 진짜 빠르다. 팍팍팍팍 움직이시네요.
운명입니다.
<laughs>
브랜드가 그렇게 기민하게 또 움직이지 않으면 그 브랜드 요즘 아무것도 안 하지 않아? 뭐해? 그 브랜드 죽었네? 라고 하는 순간 끝이거든요. 최소한 그 말은 듣지 말자라고 해서 더 잘 발신될 수 있게 시장이나 소비자들한테 많이 움직이고 있고.
그러면은 이쯤에서 원형적 사고.
네.
<laughs> 장원영 씨의 어떤 어뮤즈의 뮤즈 같은 존재로서 진짜.
그럼요. 모델이랑 브랜드가 사실 찰떡으로 잘 보여지는 게 저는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왜냐하면 연예인이나 셀럽이나 하나 브랜드만 모델은 아니기 때문에 그 많은 와중에 잘 보여야 되고, 그래서 원영 씨의 그런 이미지, 또 저희가 추구하는 이미지 이렇게 찍으셨을 때 더 빛난다, 이런 연구를 진짜 많이 했던 것 같고, 저는 사실 팬분들이 되게 찰떡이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걸 진짜 좀 너무 바랬거든요, 처음부터. 이런 것들이 잘 맞아서 또 오랜 시간 동안 모델 또 해주시고 계시기도 합니다.
그러니까요, 장원영 씨 정말 찰떡으로 붙는 것 같아요. 근데 뷰티가 요즘 보면은 진짜 치열하잖아요. 브랜드가 몇 개나 돼요?
요즘은 한 4만 개 정도 흔히 얘기하더라고요. 네. 그리고 또 폐업하는 브랜드도 많고.
왜냐면 저 갑자기 몽클로스 <laughs> 대표를 맡게 돼갖고, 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너무 축하드립니다.
네, 선배님께.
아, 너무 축하드립니다.
예. 그러고 나서 보니까 덜컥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너무 많아서 나름의 차별화 전략들을 해서 이제 가고는 있는데, 어떻게 보면은 대표님은 그 안에서 성공을 거두셨잖아요. 나는 이거부터 했다. 막 그런 게 좀 궁금합니다.
브랜드마다 단계가 좀 다른 것 같긴 한데 어뮤즈는 이제 처음 들어왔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거는 브랜드의 좀 체력을 많이 쌓자라는 생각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그때 당시의 체력, 그 다음에 지금의 상황들, 그거를 좀 냉정하게 바라보려고 했었고, 거기서 또 잘하는 거는 또 잘하게 하고 좀 부족한 부분을 채워서 체력을 키우고자 했던 게 되게 중요했던 포인트 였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rebranding을 하면서 브랜드의 방향성을 좀 단단하게 했던 거, 뭐 이러한 것들이 막 달려나가는 느낌이 아니라 먼저 저희를 보면서 차근차근 했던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. 뭐 빡세기는 했지만.
저도 막상 보니까 재무적으로 체력이 힘들더라고요. 왜냐하면 객단가가 낮아서 수량으로 엄청나게 turnover가 일어나야 이게 좀 그래도 캐시 플로우가 돌아가지는 느낌이 나지, 웬만큼에서는 이게 안 되더라고요.
너무 어렵죠. 네. 절대 안 돌아요. 네.
예.
어뮤즈도 초반에 되게 어려웠어요. 그래서 어려웠고 그런 재무적인 거라든지 또 메이크업 브랜드다 보니까 포트폴리오를 구축을 해야 되는데 저나 뭐 저희 팀이나 되게 고군분투하면서 초반을 이끌어 왔던 기억이 진짜 있어요.
소위 뭐 고생을 많이 하신 거잖아요.
많이 했다면 했던 것 같습니다.
아니 사람들이 너무 아니 너무 성공한 모습을 보니까 그 태동의 시간이 있잖아요, 진짜.
<laughs> 지금도 너무 하고 있어요. 태동의 시간이 너무 있고 끊임없는 자가 발전을 하려고 노력을 진짜 많이 하고 있어요.
어느 순간에 뭐가 탁 터진 거예요.
저희는 사실은 하나가 이렇게 팍 터진 거는 없어요. 그러니까 어뮤즈는 좀 정석의 길을, 화장품의 길을 좀 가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던, 그리고 지금도 하고 있는.
그러면 로레알에서 배운 대로 한 거 아니에요, 어떻게 보면?
<laughs> 그게 사실 뭐 배운 게 그거라고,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<laughs> 예, 예.
물론 저희도 럭셔리 브랜드가 아니다 보니까 여러 가지의 뭐 행사라든지 뭐 이벤트라든지 그런 건 있어도 그냥 브랜드의 운영 방식은 정석으로 가려고 노력을 좀 많이 했었어요. 네.
그래서 달라 보인 것 같아요. 뭔가 다른 게.
그럴 수도 있어요.
예.
네, 그럴 수도 있어요.
그러면은 이쯤에서 신제품을 내는 주기가 굉장히 빠르죠.
신제품은 거의 한 달에 한 번, 한 번 나올 때 색조 특성상 뭐 이만큼 나오고, 또 여기서 나와서 나라별로 베리에이션도 쳐지고 채널마다 기획 세트도 쳐지고 복합도가 엄청 커요.
예. 그렇죠.
네.
그럼 그 SKU 관리가
그것 또한 모든 뷰티 브랜드의 고통이죠.
그러니까요.
네, 근데 그것 또한 해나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.
그러니까요. SKU가 이거 패션보다 더 복잡하겠네? 순간적으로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.
너무 복잡해요.
이게 컬러 팔레트가 정말 <laughs> 그렇게 국가별로 펴주고 뭐하고 하면 엄청날 것 같아요.
너무 복잡해요. 예, 요즘에는 이제 글로벌 시장이 활성화되면서 규제가 엄청 까다로워졌거든요.
아, 맞아.
각 나라별로 인허가가 다 다르고 되게 타이트해졌어요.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도 만들어 놓은 제품을 각 규제에 맞게 또 reformulation 해야 되는 것도 있고, 꼭 나라에 들어가려면 공식적인 인허가를 밟으면 사실 다 비용이고, 이거를 계속적으로 밟아가면서 SKU 관리를 해나가고 있습니다.
근데 그게 전산화된 시스템이 처음부터 완벽하지 않았을 거잖아요.
그래서 저는 이제 어뮤즈 처음 왔을 때 엑셀 파일 하나 없었거든요. 또 공유 폴더 하나 사실 제대로 된 게 없었어요. 정말 사막에 떨어진 것 같은. 그래서 저는 사실 진짜 약간 취업 사기 당한 줄 알고 <laughs> 진짜 이거를 잘 해나가야 되는데 고민이 진짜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완벽하지 않아도 팀 사람들과 같이 세팅해 가고 지금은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서 이번에 구축했습니다.
어뮤즈의 유통 채널에 대해서 좀 궁금합니다. 오프라인이 있고 온라인이 있고 그 균형을 좀 어떻게 잡으세요?
저희는 메이크업 브랜드고 오프라인에 안 돼 있으면 판매가 어려워요. 사실 이제 사람들이 보고 그 브랜드가 발신하고자 하는 컬러감과 제형이라든지 무조건 화장품 오프라인에서 승부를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오프라인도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.
마음이 놓인다. <laughs>
<laughs> 왜냐면 오프라인이 있어야 온라인도 같이 동반 상승하는데 온라인에서만 보여지면 한계는 있어요.
제가 뭐 하나 컨펌 받아도 될까요?
네.
선배님께?
아유.
예. 왜냐면 저 몽클로스 와서 첫 번째로 했던 게 있는 돈 다 끌어모아서 한남동에 오프라인 했거든요. Be digital, but be physical in retail. 그런 개념으로 몽클로스의 근간을 오프라인에 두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이런 consume이 온라인에서 일어나더라도 이 브랜드의 오리진은 오프라인에서, 위치는 한남동에. 왜 한남동이면 관광객 쇼핑객이 많은 곳에 그분들이 사갈 수 있는 아이템은 핸드크림. 핸드크림 하나씩 안 사가시니까, 막 10개씩 사가시니까. 그래서 오프라인을 어떻게 좀 세팅을 했는데, 그러고 나니까 저희도 나름대로 온오프라인의 밸런스가 오프라인이 굉장히 급속도로 올라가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되니까 이것도 덩달아서 좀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혼자서 그냥 그러고 흡족해 하고 있었거든요. <laughs> 근데 지금 정확히 같은 말씀 주셔갖고 갑자기 용기가 생겼어요.
어뮤즈는 지금 단독 매장은 두 곳, 한남동이랑 성수동에 있고요. 그다음에 올리브영에 입점을 당연히 하고 있는데 브랜드를 떠올렸을 때 그냥 한 매대만 떠오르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. 이제 단독 매장이나 뭐 다른 활동들을 통해서 브랜드의 여러 가지 가치를 보여주는 게 꼭 필요한 단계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화장품은 부피감이 요만하잖아요.
네.
이렇게 작은 제품을 놓고 그 공간을 VMD나 인테리어를 쳐서 이 브랜드에 대한 컬러감을 보여줘야지만 사람들이 가서 보고 이 브랜드를 느끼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이러한 노력이 온라인 매출까지 동반 상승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은 해요.
맞아요.
그리고 이제 뷰티 같은 경우도 스킨케어, 메이크업, 향수, 바디, 헤어, 뭐 디바이스, 뭐 네일 사실 카테고리가 다 다르거든요. 이 세분화된 카테고리별로 저는 how to가 다르다고 좀 생각을 하는데 저희 같은 이제 좀 메이크업 function이 큰 브랜드한테는 그렇게 소비자들에게 보여주는 브랜드의 컬러감, 이미지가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네.
그렇죠. 메이크업은 굉장히 이미지가 기초보다 굉장히 더 훨씬 중요할 것 같고, 근데 이것도 생각해보니까 로레알의 공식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순간적으로.
<laughs>
그쪽 세계에서는 이미지 너무 중요하잖아요. 그러고 보니까.
그 로레알의 공식과 어뮤즈가 진행하는 방식은 달라야 되고 다른데 화장품의 본질은 저는 같다고 생각을 하고 이거를 잃고 그냥 사업으로만 이 화장품을 대하는 순간 저는 지속 가능하지 않다고는 생각을 하거든요.
네. 반면 그 수많은 브랜드들이 실패하는 경우가 어떻게 보면 더 많잖아요.
네. 네.
왜 실패할까요?
실패하기 너무 쉽죠. 네. 화장품 너무 어렵습니다. <laughs> 너무, 예, 그러니까 그 화장품은 너무 경쟁이 치열한 것도 맞고 화장품이라는 카테고리가 런칭은 쉬워요.
<laughs> 맞는 것 같아요. 네.
워낙 많은 시스템이 이제 갖춰져 있기 때문에. 근데 이제 런칭을 하는 것과 매출을 일으키고 조직을 이끌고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로 이루어져 가는 거는 또 다른 역량을 요구를 하거든요.
결국에는 경영이네요.
되게 많은 부분인 것 같아요.
얼마 전에 어떤 책에 대한 추천사를 쓰다가 책을 접하게 됐는데, 저는 결국에 소비자가 접하는 브랜드는 internal branding부터 시작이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던 적이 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어뮤즈도 이 내부적으로 대표님이 만들어 놓은 치열한 그 시스템이랄까요? 어뮤즈만의 그런 internal branding이 바깥에까지 이어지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
저도 당연히 열심히 했지만 같이 해준 멤버들이 있기 때문에 탄탄하게 잘 온 것 같고
그럼 이쯤에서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K-뷰티 더 간다? 다 온 것 같다?
당연히 전 더 갈 거라고 생각은 하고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브랜딩과 대중성에 오묘한 절타기를 하는 브랜드만이 저는 롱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워낙 빠르고 트렌디하고 기민하고 그렇기 때문에 예, K-뷰티가 가지고 있는 그 특성이 이노베이션, 이게 되게 강한데 그거에만 집중을 하는 시기도 있지만 이제는 넥스트로 또 넘어가야 되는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그게 강점이지.
그랬을 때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룰 수 있는 그 방법을 아는 브랜드가 오래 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아, 나 오늘 되게 과외받는 느낌인데요?
아니요.
<laughs> 대표님하고는 자세가 내가 좀 약간.
아니에요.
그렇다면 해외 국가별 전략에 대한 좀 더 궁금하거든요.
네.
지금 어뮤즈가 진출해 있는 해외 시장 어디가 가장 팬덤이 커요?
저희는 지금 한국이랑 일본을 되게 중요하게 보고 있고요. 그다음에 그 외에 다양한 국가에 확장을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바빠요, 요즘. 네.
근데 항상 바쁘신 것 같은데. <laughs> 안 바쁜 적이 없는 것 같은데.
<laughs> 근데 저는 일도 너무 이제 열심히 해야 되고 이것저것 부지런해야지 먹고 살 수 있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 삶에서도 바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네.
네.
건강관리 잘 하시죠?
네.
엄청난 루틴이 있을 것 같은데 우리 루팡이들이 엄청난 루틴을 되게 궁금해 하시거든요.
아니요. 맑은 정신을 유지를 하는 게 너무 중요한 키워드인데 맑은 정신이 있어야 하루를 잘 이끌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멘탈은 체력에서 오고 체력은 루틴에서 온다는 그 말이 제 인생 신조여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운동을 조금이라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좀 일정화된 패턴으로 하루를 계속 돌아가는 것 같아요. 아침에는 아이 케어하고 어디 가서 바로 씻고 회사 오고 하다가 또 퇴근하고 운동하고, 루틴을 있어야 변수가 있어도 좀 통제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그렇게 루틴이 있으면 직원분들이 보고할 때 잘 먹히는 타임이 있나요?
네. <laughs>
<laughs> 아니, 너무 이게 엄청 루틴을 강하게 하신다길래.
아니요, 저는 개인적인 삶에서 루틴을 하고 회사에서는 모르겠어요. 그냥 제 생각일 수도 있긴 한데
저는 아침에 기분이 좋아요. 두세 시 넘어가면 그때부터 막 알잖아요, 피디님들. 두세 시 넘어가면 그때부터 막 이렇게.
저도 아침이 가장 정신 상태가 맑죠.
<laughs>
네.
적어도 7, 8시간을 좀 자야 상쾌한 게 일을 할 수가 있거든요.
네. 절대 밤을 못 새고 무조건 전 잠을 자야 되는, 일정하게 돌아가는 게 굉장히 좀 편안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또 되게 집중하는 부분은 에너지 관리인 것 같은데 에너지의 과한 소비를 좀 많이 안 하려고 하거든요.
예를 들면 어떤 게 있어요?
저는 인생은 기분 관리라는 것에 되게 공감을 많이 했거든요.
아, 무슨 명언제조기신데요?
아니, 아니요.
<laughs> 엄청나게 나오는데 진짜.
아니요, 아니요. 저는 진짜 요즘에 그게 되게 삶의 모토예요. 예. 그냥 내가 맑은 정신을 유지하고 감정이 태도가 되지 않고 내 기분 관리를 잘해야 되겠다라는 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.
저도 오늘 많이 배웁니다. 근데 워낙 이렇게 꼼꼼하시고 루틴, 시스템, 공부 이런 게 워낙 성격이 그러신 것 같아요. 후배들한테 조언 좀 해주세요. 뷰티 업계 후배들한테 이렇게 하면 좋다.
귀엽게. 저는 사업은 되게 신중해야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. 지속 가능함에 무조건 키워드를 잡고 계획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있고, 그리고 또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도 꾸준하게 본인의 역량을 굳혀가면서 가는 게 경험이 계속 쌓이다 보면은 진짜 빛을 발하는 시기가 오더라고요. 흔들리지 말고 본인의 길을 가는 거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맞아요. 하반기 계획 뭐 재밌는 거 없어요?
말씀드린 콜라보 제품도 나오고요. 글로벌 행사들도 잡혀 있고요. 바쁩니다. 네.
<laughs>
다양한 모습을 보이려고 많은 계획들을 하고 있습니다.
대표님을 모시고 얘기하면서 확실히 제가 또 느낀 건 진짜 마음을 먹었으면 이렇게 두려움 없이 일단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거를 다시 한번 또 깨우치는 그런 시간이기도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승민 대표님과 저 부사장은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